응, 응,
응, 그거 하면서.
응, 응, 응,
응, 응, 해줄게. 지금?
응.
아.
지금 파이널 사녹 가야 되는데요.
아침에 분명 토르가 저를 깨워줬는데 눈 떠서 일어나서 준비하는 꿈을 꿔버려가지고 아, 소름 끼쳐. 그럴 때 진짜 소름 끼쳐. 내가 진짜로 일어난 줄 알았어요. 너무 잠옷인가? 엄마한테 와. 일로 와. <laughs> 일로 오세요. 응, 일로 와. 음, 음, 음. 인사해, 토리야. 안녕하세요, 누나들. 이따 봐. 안녕, 이따 봐. 화이팅, 화이팅. 슬리퍼 신는 게 낫겠지? <laughs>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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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뭘. 이따 봐. 언니는 될 것 같아요, 진짜.
정수리 나와.
찍어도 돼? 여기는 머리를 해주는 수민입니다. 곧 샵을 오픈할 거래요. 수만샵.
어디다 오픈해?
사당역.
사당역?
잠깐만. 잠깐만. 다들 멈춰. 다들 멈춰 진짜.
<laughs> 리안 언니.
왜냐면 작가님이 너무 좋아한대 혜원이 유튜브를.
귀여워. 어.
그, 그 텐션을 좋아한대요. 근데 딱 작가님이 얘기했대 태연이한테 저 유튜브 너무 좋아요 했더니 그 얘기 듣자마자 모든 영상을 지웠대요. <laughs>
아, 한 세 개 남겨두고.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내가 이게 적었구나 싶었어.
아.
다행이야.
그러면 이 말 가능하지, 그래.
예. 예, 그래서 적었구나 싶었어.
오케이, 인정, 인정.
어, 나 알았지.
어, 인정, 인정.
혜원이 유튜브 하는 거 당연히.
근데 왜 지우신 거예요?
아무도 안 볼 줄 알고 올리는 글.
아, 근데 누가 봐버린 거구나. 그러니까 일기장을 들킨 거야.
어. 아, 나 일기 쓰듯이 올렸는데 누가 봤어.
아.
어, 진,
내가 아는 사람이.
아.
진짜 하루하루 감정을 다 쓴 영상 일기였는데 그걸 다 보셨다 그래서 당장 냉큼 지웠어 집에
아, 진짜.
아, 너무 웃기다.
가면서.
귀여워. 귀여운 애예요. 귀여운 애야.
좋은 사람들이야.
거기서 누구는 헤어 보시고 메이크업 수정하고 의상까지 해서 마지막 수정을 거기서 보는 걸로 최대한 얘기를 해볼 거고요.
아, 좋아요. 신기하다.
반응이 별로 없으셔.
응.
우리 엄마가
어제 작가님이 아빠한테 이렇게 인사했는데 저희 아빠 가만히.
어머니 엄청 말씀
우리 엄
어머님은 말씀을 잘하시고
잘하신다고. 저희 엄마가 그랬어요.
저희 엄마는 장난 아니세요.
진짜 말씀.
<laughs> 흥이 많으세요.
어.
아빠가 가만히 계셔.
네, 제가 아빠 닮아가지고
맞는 것 같아요.
어, 완전히 가만히 계시고
어.
진짜 아, 얼굴도 아빠 닮고.
난 그래서 내가 놀리고 싶었어, 아빠를 더.
언니 리안 언니 정도
남의 아빠를 놀려.
맞아. 어.
남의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아, 네.
진짜 웃겨.
언니 유튜브 나온다.
미안, 내가 어제 머리 안 감았어.
괜찮아요.
내가 원래 안
하나는 승주 감독님하고 그 여자 카메라 감독님 계시거든요.
네. 네.
어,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작가님이
또 있나요?
아니, 나머지는 이름 없이 하면
저희 작가님이
오.
너무 민감해요.
오, 여기 사각지대가 없구나.
모자이크, 모자이크?
아, 모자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 하고 나서.
응. 처음 와봐요. 제가 봤을 때 앞머리 그거 하고 엄청 망가지지 않아. 그냥 그냥 굳어버려.
아, 리안이 할 수 있어.
지금 갈까요? 아니면? 어떤 걸? 아, 앞머리? 아니면 이거 다
어머, 어머. 조금만 확대해보자. 그러니까. 그렇지, 잘한다.
나오나? 하나, 둘, 셋.
오늘 해야 될 거는 뭐냐면 그냥 후련하게 하고 오는 거예요. 진짜 후회 없이 하고 오는 거예요.
맞아요.
더 이상의 바람은 없어. 그냥 후회 없이 하고 옵시다. 알겠죠?
오케이.
치카치카 화이팅!
네.
Seven eight.
치카 치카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진짜 거의 흐르기 직전이었어.
아, 진짜 너무 슬퍼. 여기 야, 혜원이도 혜원이도 거의 울었어.
거의 울었어.
어, 혜원이도 거의 울었어.
아, 좀 울컥해. 그리고 마지막 무대니까.
맞아. 어, 우리 그거 할래? 이렇게 이렇게 한 포즈하고 엔딩 포즈 하나씩 하잖아요. 그때 눈물 이렇게 또
어떤 버튼이 있는 거야? 아, 그만 그만 그만.
자, 눈물. 눈물 큐. 큐. 큐.
아, 진짜 완전히 대박이다 그러면. 와, 그럼 대박이야. 그러면 눈물 치카야 이제.
키워드 바로 라치카는 건강한 attitude. 컬러 포지션 다음으로 만나볼 키워드는
홀리뱅이냐 후이냐. 축하합니다. 홀리뱅!
아까 영상에도 이제 나오셨지만 우리 하연 작가님, 피, 피디님이 안 나오셨는데 제일 고생 많으셨어요. 라치카 엄마 아빠셨거든요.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참 복이 많은 사람이고요. 그만 말해야겠다.
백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아무튼 저는 연습을 갑니다. 조금 한가해지면 진짜 합하는 정말 끝이 났습니다. 하... 우는 거 아니에요. 속눈썹 때문에 눈 아파서 그래. 배고프다. 아. 안녕. 감사합니다.